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오늘 코인게코의 market cap 변동사항 없고 비트코인 변동사항 없습니다. 그런데 엑스알피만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엑스알피만 올랐습니다. 일주일 동안 육십 퍼센트 올라서 일 불 이십구, 일 불 절대 안 온다라고 했던 분이 있으셨는데 벌써 일 불 이십구까지 왔습니다. 어저께에 이어서 업데이트된 XRP 차트를 보고 그리고 에스이씨 소송 일정을 보고 왜 엑스알피가 오르고 있는지 기사들, 미 하원 의원, 상원 의원들이 크립토 법안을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 관한 기사를 보겠습니다. 일단 왜 엑스알피가 오르고 있나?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그래서 XRP 지금 팔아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사월 달에 double top이 왔을 때 고점을 맞았었는데 그때 피보나치 레벨에서 중간 저항선으로 보이는 이 저항선을 과연 깰 수 있을 것이냐, 일 불 이십 정도에 와 있습니다. 엑스알피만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알에스아이도 고점에 오면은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받는 포인트는 일 불 사십칠 정도에서 조정을 받는다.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하락할지 안 할지는 모릅니다. 일 불 사십, 일 불 오십까지 갔다가 피보나치 중간 저항선을 또 지지받아서 다시 한번 엑스알피만 홀로 사 불 칠십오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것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비체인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비체인 이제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심플렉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심플렉스에 대해서 한번 보고 비체인 한번 보겠습니다. 비체인은 심플렉스가 추가한 최신 암호화폐로 사용자가 비체인을 구입, 판매, 거래할 수 있는 이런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에 발표된 Fiat to Crypto On-Ramp Infra Platform 심플렉스에서는 지원되는 암호화 자산 목록에 비체인을 추가했습니다. 사용자가 비체인을 신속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는데 애플페이를 비롯해서 피아트 결제 옵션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비체인이 더욱더 이제 많이 쓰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는데 심플렉스는 무한 확장 fiat to crypto라고 말한 램프를 개척하여 암호화폐 생태계를 강력하고 원활하고 영향력 있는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바이낸스, 후오베이, 비트페이를 포함하여 전 세계국 삼백오십 개 이상의 파트너를 가지고 있는 심플렉스. 시가총액이 칠십억 달러를 넘고 있는 비체인, 비체인은 비추로 거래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 심플렉스는 오십 개의 넘는 피아트 통화를 구십 개 이상의 가상화폐로 전환할 수 있는 간단하고 원활한 채널을 제공하고 그리고 현재 이유 라이센스 금융기관이라고 합니다. 심플렉스가 비자, 마스터카드, 애플페이, 스위프트, 세파 등 광범위하게 결제를 수용하고 있어서 비체인이 더욱더 상승하는데 하나의 요인을 한 것 같습니다.
톰 에머 상원 의원에 대한 기사가 오늘 나와 있습니다. 유투데이에서 미네소타 출신의 톰 에머 미 하원 의원이 Thinking Crypto와의 인터뷰에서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중요한 파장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즉 에스이씨가 마지막 남은 암호화폐 시장을 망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말을 했습니다. 이게 엑스알피로는 호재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톰 에머 미 하원 의원이 이렇게 말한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가장 암호화폐 친화적이라고 하는 하원 의원 중에 하나인 에머는 에스이씨가 증권이라고 주장해서 고소를 했죠. 고소하기 전 불과 몇 달 전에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에스이씨가 현재 진행 중인 시험 전 발견 단계에서는 백만 개 이상의 리플 직원의 슬랙 메시지를 요청했는데, 이 움직임은 침묵했던 그런 목격자들의 기억을 되살려서 메시지를 검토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이렇게 소송과 의견 불일치는 결국은 법원이 결정하는 것이다. 법원의 몫이기 때문에 이 소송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하원 의원으로서 톰 에머 의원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더 이상 언급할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와 그리고 최근에 인프라로 일조 달러가 제정됐죠. 돈 풀기가 또 시작되는데 그거에 있어서 크립토가 또 다른 이슈가 되고 있다. 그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엑스알피가 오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죠. 코인베이스가 다시 재상장한다던가 그러면 진짜 사 불 오십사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프라에서 계속적으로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관계가 부각된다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엑스알피가 또 오를 수도 있는 것이죠. 이건 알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에스이씨는 이 사건의 재판을 받고 있는데 피고인들은 전 최고 책임자 윌리엄 힌만을 기소하도록 법원을 설득하고 있죠. 이제 여러 가지가 진행되고 있는데 유투데이에서는 새 정부 들어서도 리플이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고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합의를 제안했다고 하는 게 있는데 리플이 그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싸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에머 의원은 최근 가상화폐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데 이것에 관해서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에 대해서 매우 실망스럽다라고 말하고, 어쨌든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인데 어떤 결과가 나와야 되고 이것을 모든 의원들과 모든 사람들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는 소송이 결론이 어떻게 나던 간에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엄청 올랐다가 엄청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오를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up and down, 즉 변동성이 엄청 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필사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그 일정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일정은 제임스 필란 변호사께서 팔월 십삼일 날 올려주셨습니다. 이거를 참고로 보면은 아직 남아있는 게 팔월 십육일, 팔월 십칠일, 팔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시월 십오일. 이거는 새로 나온 사항이 아니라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는 개념입니다. 팔월 십육일 내일 모레 에스이씨의 긴급 조치에 대한 리플의 응답이 있는 날인데 미묘한 의사소통과 관련된 discovery 회의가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팔월 십칠일은 리플 조치에 대한 에스이씨의 응답이 있고 에스이씨의 잘못된 주장을 심의할 수 있는 discovery conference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로 연기가 된 fact discovery는 팔월 삼십일일이 마감이 되는데 서신 동의서 이일칠을 제출하여 검색을 완료하고 사실 discovery를 수행하기 위한 마감일로 팔월 삼십일일 날까지 연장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월 십오일은 discovery가 마감하는 날입니다. 일정은 변한 게 없고 팔월 삼십일일 그리고 시월 십오일까지 오면은 다음 단계가 나올 것이다. 낸시 펠로우가 바이든 정부가 일조 달러나 되는 infrastructure 법안 bill을 crypto에 관한 것을 변경해야 된다. 이게 문제가 있다. 해롭다. 그래서 변경안을 냈는데 과연 변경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내용이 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꼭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일조 달러가 풀리면은 가상자산 시장이 코인게코에서 볼 때 이조 달러가 되었죠. 하락할 때 일조 달러까지 가고 다시 이조 달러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일조 달러만큼 인프라 돈이 풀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cryptocurrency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우가 인프라 법안에 해로운 암호화폐 조항을 수정해야 한다. 그래서 과연 이것이 수정될 것이냐 아니냐에 관해서 하원, 상원 의원 토론하고 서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상원에서 통과시킬 일조 이천억 달러의 규모의 인프라 법안인데 그 안에 암호화폐 조항을 수정 요청했습니다. 재무부가 지지하는 초당적 개혁안이 채택될 것이라고 하는데 cryptocurrency를 수정해야 된다. 이게 유해 언어라고 말해서 좋지 않은 것이다. 좋지 않은 언어이다. 이거를 고쳐야 된다. Cryptocurrency가 좋지 않은 언어라고 말합니다. 애나 애슈 캘리포니아 하원 의원은 목요일날 양당의 인프라 법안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잠재적으로 해로운 언어들을 수정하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애쉬는 낸시 팔로우 하원 의장에게 초당적인 인프라 법안이 암호화폐 일자리 법안 그리고 암호화폐 브로커에 대한 세금 신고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한다 라고 서한을 썼습니다. 요구사항은 비트코인 마이너, 뭐 이더리움 마이너 같은 사람들, 또 검증자, 그리고 지갑의 개발자, 소프트웨어, 이런 사람들을 광범위하게 브로커라는 정의를 사용해서 이것에 대한 규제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는데, 패트릭 투미 상원 의원은 실행 불가능하다, 이거 이거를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테드 크루즈 상원 의원은 암호화폐를 삭제하도록 설계된 부분이 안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법안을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드러나겠지만 무엇이 문제라서 왜 서로 바꾸려고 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좋은 방향과 나쁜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암호화폐 부분을 없애려고 하는 이것이 빌에 포함된 것은 비극적인 실수가 될 수 있다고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 이분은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부분이죠. 이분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서로 무엇이 있길래 왜 이 암호화폐에 유해한 언어가 있는지 이거를 서로 싸우고 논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먹거리 암호화폐에 대해서 일조 원 속에 있는 일정 부분에 해당하는 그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싸우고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사회 기반 시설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구월 이십이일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슈는 펠로시 의장에게 하원이 상원에서 채택할 법률 팔공육공삼 조가 문제가 되는 브로커 저항을 수정하기를 원한다고 설명했는데, 초당적인 상원의원 모임에서 제넷 옐런 재무부 장관이 이 수정안을 지지했다고 합니다. 그런 거 보니까 이거는 민주당에 유리한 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보아지는데, 수정안보다는 절차상 우려로 이게 포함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장일치 동의가 필요했다고 합니다. 이 법안은 상원에서 통과가 되지 못했는데, 그 통과되지 못한 직후에 네 명의 초당적인 블록체인 코커스 공동의장 톰 에머, 데런 소토, 데이비드 슈바이커, 빌 포터 하원 의원이 이것을 반대하고 이것은 통과되면 블록체인에게 큰 비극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엑스알피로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하고 이더리움 상승했습니다. 에이다 상승하고 엑스알피가 상승했는데 계속적으로 엑스알피가 상승할 것인가, 아니면 large cap 중에 다른 암호화폐 자산이 물려받을 것인가, 우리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